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찬양하겠습니다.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 하나님 크신 사랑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그 시절 지나가 땅 위에 변화될 때 죽지 않던 영혼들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사랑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은 구름만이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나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네. 하나님 크신 사랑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12월 31일 2025년 마지막 날이 됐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깨워주시고 새벽을 깨우시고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앞에 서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그 전에 주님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상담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빛으로 나오게 하시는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쁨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자체만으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이 잘 되게 하심을 원하시고 그렇게 만들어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그 주님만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가는 새해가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각자 하나님 앞에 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는 그 기쁨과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주님 안에서 그것을 깨닫고 주님 그 깊은 신앙을 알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소원을 이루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이루시는 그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과 힘을 다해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계명을 하나님 우리의 전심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지켜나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광야교회 모두가 정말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것을 이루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2026년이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주님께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이 하나님으로 인정되는 이 예배가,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주님 안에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믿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능치 못함이 없는 그 믿음이 우리가 더욱 커지는 광야교회가 될 것을 믿습니다. 설교하시는 그 목사님을 주님께서 붙드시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말씀으로 우리를 더욱 굳게 세워주실 것을 믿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다시 오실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광야교회가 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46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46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올해 2025년의 마지막 날의 말씀을 제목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올해 <clears throat> 저에게는 2025년이 인생 최고의 한 해였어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내 인생 365일 동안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먼저 내 신앙이, 내 영혼이 최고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한 해였어요. 모든 하루하루 순간순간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작품이었습니다. 제일 저에게 좋은 것은 주님 앞에서 깨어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이었어요. 올해 말씀을 많이 볼 수 있도록 기회가 되어가지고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그 말씀의 깊은 주님의 은혜와 뜻을 알게 됐다는 것. 이야, 기가 막힙니다. 현실적으로도 축복이 넘쳐나는 한 해가 되었어요. 네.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2026년에는요, 벌써 굉장히 좋은 그런 계획이, 하나님의 축복이 벌써 계획되어 있습니다. 캐나다 토론토에 가서 청년 집회를 하는 것이 9월 초에 벌써 준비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9월 또 말에는 또 하와이에, 7월 달에 하와이 집회가 또 있어요. 다음 달 2월 달이나 3월 초에는 이제 일본에 가는 계획도 있고요. 그 외에도 뭐 그런 계획이 아니라 하더라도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그 사실 때문에 뭐 토론토로 가든 하와이든 상관없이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놀라운 축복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저를 오늘 하루를 또한 흥분되게 만들고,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실 그 놀라운 축복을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저는 오늘 마지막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은혜 받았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야곱의 집이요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은 첫 번째가 이스라엘의 집이 아니라 야곱의 집이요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나를, 야곱 같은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되기 전에 나는 야곱이었어요. 죄인 중에 괴수 야곱인데요. 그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저희들이 신앙생활하고 성경을 보면서 큰 은혜 받는 것이 뭐냐면 죄인인데 사랑해 주신다는 거예요. 죄인인데, 정말 나쁜 놈인데, 네, 사랑해 주신다. 그것이 저에게 야, 이 주 같은 분은 없다. 어떻게 이런 자를 사랑할 수 있을까? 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럴 때 우리는 소망을 갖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면 우리는 아이고 신앙생활 잘해야 될 텐데 하는 부담감이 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갖는 거예요. 그 품으로 달려가서 안길 수 있는 거야. 이놈의 자식이 이리 와 이마. 그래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면서 웃으면서 달려가는 그 야곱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야곱의 하나님, 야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스라엘이 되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아유, 내 이렇게 살면 안 되지. 각성이 되는 거예요. 내가 똑바로 살려고 하는 마음을 결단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정말 올바로 살려고 결심을 하고 노력을 하고 열심을 내는 이유가 뭐냐면 야곱인 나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 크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올해 어마어마하게 사랑해 주셨습니다. 내년도 그 사랑이 우리에게 뭐요? 신앙을 뭐요? 다시 불일 듯 일으킬 거예요. 그 사랑이 나를 불일 듯 열정을 일으키고 결단을 하게 하고 막 죽기 살기로 주님을 잘 믿으려고 순종하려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애쓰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근데요, 우리에게 사랑을 아주 현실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네게 업힌 너희여. 네. 주님은 우리를 엄마 품에, 엄마 등에, 아빠 품에, 아빠 등에 이렇게 안고 업혔던 것인데, 근데 사실 그게 우리가 하나님 품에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품 안에 있어야 되죠. 내가 옛날에 있었던 곳이 어디냐면 하나님의 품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억합니다. 엄마 품 안에 있었지, 아빠 등에 업혔었지. 근데 사실은 하나님 품 안에 우리가 있던 것이었어요. 주님은 태어날 때부터 우리 안고 계셨고 업고 계셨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을 느끼게, 사랑을 체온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을 때 거기에서 안식을 느끼고 거기에서 사랑을 느끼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어렸을 때뿐만 아니라 우리는 거기 있었을 뿐만 아니라 실제 4절에 보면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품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예. 저는 우리 고정민 간사님 그 요한복음 13장 23절 사도 요한이 어디 있었냐면 예수님의 품 안에서 누워 있었다는 그 장면이요. 저에겐 정말 큰 충격과 가슴속에 확 들어오는 은혜가 됐어요. 이야, 이 세상에 하나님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품 안에서 누워있던 사람 딱 한 사람, 사도 요한이라. 왜냐하면 자기 나이가 어렸어요. 12제자 중에서. 근데 내가 꼭 있어야 될 곳, 내 영혼이 있어야 될 곳은 예수님의 품 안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 누워있는 것이. 누워있는 것이. 그 나머지 11제자가 얼마나 부러워했을까요? 아, 쟤는 좋겠다, 쟤는 좋겠다. 근데 우리가 꼭 있어야 될 곳, 주님의 품 안. 우리 주님은 항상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는 게 뭐예요? 와가지고 저 건너방에 앉아 있어요? 저 제방에 앉아 있어요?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오라. 내 품 안에 거하라. 주 품에 나 거하리. 주 품에 나 거하리. 내가 꼭 있어야 될 곳. 노년이 돼도 끝없이 사랑하시는 사랑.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다. 예전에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 있었는데요. 지금도 내가 주님의 품 안에 있어야 할 곳. 내가 거기 있어야 됩니다. 거기 있어야 돼요. 주 품 안에 있어야 돼요. 사람을 찾으면 안 돼요. 세상에 맛집으로 기억하면 안 돼요. 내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내 마음은 주님 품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간절히 주님 품 안에. 그곳이 나에가 있어야 될 곳이에요. 거기에 생명이 있어요. 거기에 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능력이 있고 거기에서 내가 치료 안 받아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해야 돼요. 첫째는 나이가 먹으면은요, 고집이 세지잖아요. 날마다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내 생각, 내 경험, 내 생각을 부인해야 돼요. 주님 품 안으로 달려가. 내 생각 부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간절히 주님을 찾는 자가 됩니다. 나이 많이 먹을수록 100년, 노년이 될수록 백발이 될수록 주님, 나는 주님 없이는 죽습니다. 주님 없으면 안 됩니다. 주님이 있어야 됩니다. 네. 주님을 간절히 찾을 때 염려가 사라져요. 주님을 간절히 찾을 때 분노가 사라져요. 주님을 간절히 찾을 때 짜증이 사라져요. 주님을 간절히 찾을 때 미움이 사라져요. 난 주님 없으면 안 됩니다. 주님 없으면 안 됩니다. 돈 없어도 주님 없으면 안 됩니다. 난 뭐 날 사랑해주는 사람, 도와주는 사람 없어도 주님 없으면 안 됩니다. 주님을 간절히 찾는, 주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
그리고 주님 품 안에 들어가는 거죠. 주님 품 안에, 주님의 사랑의 그 품에 탁 안겨 있을 때 우리는요, 스르르 그냥 잠도 오고 그 안에서 주님이 축복하여 주셔요. 왜 그렇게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가? 그래서 여기 써 있어요. 내가 너희를 지었다는 거야. 내가 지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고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 부모는 우리를 책임집니다. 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지었은즉 책임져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업어주시고 그리고 품어주시는 거예요. 네, 우리를 안아주고 품어주고. 근데 맨 마지막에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우리 주님의 강력하고 단호한 나에 대한 맹세와 의지와 결단이 있어요. 내가 너를 맹세하는데 복주고 복주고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주님의 강력한 맹세예요. 너 그걸 믿어야 돼. 내가 너 반드시, 내가 반드시 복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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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할 거야. 내가 너한테 맹세한다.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 단호한 의지가 여기 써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사랑 있죠. 이게 사랑이에요. 맹세가 사랑이에요. 내가 너 책임져. 걱정하지 마. 내가 너는 약할 수 있어. 너는 흔들릴 수 있어. 너는 다운될 수 있어. 근데 내가 딱 붙들어가지고 내가 너를 승리하는 인생, 최고의 인생을 만들고 말 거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역대상 17장 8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역대상 17장 8절. 자, 우리 주님의 단호한 그 결단, 나를 향한 축복하고 승리케 하겠다는 결단을 역대상 17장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네게 만들어 주리라. 대적을 다 멸하고 세상에서 존귀한 자 이름 같은 이름을 만들어 주리라. 주님은요, 나에게 믿기만 하면 돼. 너 이거 믿어야 돼. 내가 너에게 강력하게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는 거, 내가 너를 존귀한 자로 만들겠다는 거 믿어야 돼.
그러면서 우리 가슴 속에요, 그 믿음을 확 만들어주려고. 그 믿음이 있으면 내가 역사할 수 있어. 네가 의지가 약해도 믿음이 있으면 너는 되는 거야. 네가 성격이 뭐 이렇게 약할 수가 있어. 너 정말 오도방도저는 아주 그냥 그런 아직 준비가 안 될 수 있어. 그러나 믿기만 하면 되는 거야. 믿기만 하면 돼. 믿으면 내가 역사할 수 있어. 믿기만 하면 되는 거야. 너 믿기만 하면 변화되는 거야. 믿기만 하면 존귀한 자가 돼. 믿기만 하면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어. 주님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복을 받는 거야. 믿기만 하면은 너는 번성케 되는 거야. 믿기만 하면 최고로 존귀한 자가 되는 거야. 여러분, 우리 여호수아서 1장 5절 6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6장 1장 5절 6절 여호수아 320페이지 보면 5절 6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5절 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차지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뭐예요? 가나안 땅을 주리라 약속하셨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차지하게 하리라. 주님의 강력한 단호한 맹세와 의지를 우리에게 심어주는 거예요. 믿어야 된다. 너는 잘 된다. 그걸 믿어야 된다. 너는 존귀하게 된다. 믿어야 된다. 너는 형통하게 된다. 믿어야 된다. 너는 건강하게 된다. 믿어야 된다. 전상타기는 잘 된다. 믿어야 된다. 전조리도 잘 된다. 믿어야 된다. 고종민은 잘 된다. 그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그것을 믿는 게 쉽지 않죠. 왜? 내 상황이 보면요, 안 믿어져요. 그러면 그래서 믿음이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인지 아세요? 믿음이라는 단어는요, 딱 한 가지 요 앞에 이게 억지로 믿어라요. 억지로 믿어라. 우리 마음은요, 피 속에 새카만 피가 흐르고 있어요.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요, 정신을 차리고 억지로 믿는 거예요. 내 자식은 잘 됩니다. 억지로 믿는 거예요. 사업이 안 되고 있는데 억지로 믿는 거예요. 잘 된다고 믿는 것입니다. 네. 내 인생이 지금 안 풀려요. 억지로 믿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나쁘다. 그래도 억지로 믿는 거 뭘 잘 된다고 믿는 거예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에이, 뭐 그런다고 되나요? 아유, 무슨 말씀이에요? 나사로가 죽었을 때 돌을 옮겨 놓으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억지로 믿고 억지로 돌을 옮겨 놨습니다. 억지로 믿는 것이에요. 에이, 그러면 되나? 에이구, 그러면 되나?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그냥 당신 인생 그렇게 살고 싶으세요? 그렇진 않아요. 근데 그 억지로 믿는 그 믿음, 그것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은 좀 모르는 것입니다. 네. 오래 있죠? 저는 억지로 믿은 적이 많아요. 믿어져서 믿은 적은 별로 없어요. 네. 여러분 상황을 보세요. 우리나라 상황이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네. 전 세계의 코로나 이후로 그냥 풍지박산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뉴스를 봤죠? 기쁜 소식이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 이래 처음으로 7천억 달러 수출이 이루어졌어요. 전 세계는 풍지박산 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대한민국이에요. 우리나라가 전 세계 처음으로 역사 이래 7천억 달러 했는데 7천억 달러를 만든 나라는요, 전 세계 7개 나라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 있잖아요. 네, 프랑스도 아직 7천억 달러 수출을 하지 못했어요. 지금 상황이 전 세계 불황불황인데, 네, 프랑스의 하나님은 반도체가 더 수출이 가격이 엄청 그냥 월등하게 뛰어올랐습니다. 자동차 수출이 그냥 확 올라갔어요. 네. 전 세계에서 반도체 좀 달라고 구걸하고 쭉 줄을 서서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앞에 줄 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있죠? 기적이 아닐 수 없어요. 기적이 있습니다. 억지로 믿어야 돼요. 억지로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크신 사랑으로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한다 맹세했는데 정말 안 믿어져요. 여러분 억지로 믿으십시오. 그리고 뭐예요? 억지로 선포하세요. 난 잘 돼. 난 잘 된다. 전사탕이 잘 된다. 선포하셔야 돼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어요. 나는 잘 된다. 아멘. 저는 올해 정말 최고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어요. 네. 누가 말하듯이 딱 교회만 작지 저는 인생의 최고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작은 거 한 가지 때문에 인생 전체를 새카맣게 칠하지 마세요. 주님을 바라보면서 새카맣게 칠해지고 있는 자기 인생을 다 싹 지워서 금색으로 칠하세요. 그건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달렸습니다. 억지로 믿으세요. 억지로 선포하세요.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이 겨자씨만한 믿음이에요. 보이지 않는 믿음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조롱하고 우습게 보는 믿음이에요. 근데 그 겨자씨, 조롱하고 우습게 보는 그 믿음이요, 여러분의 인생, 우리의 인생을 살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정말 멋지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면서 올해 하루를 마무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